아, 적분을 해볼까요? 이거는 2의 3승 곱하기 2의 x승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얘는 그냥 앞으로 빼고 나면 얘만 남아요. 그래서 사실 그래서 그대로 이렇게 써도 무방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2의 3승을 앞으로 빼면 2의 x 플러스 x 이렇게 돼서 ln3 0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2의 3 여기 넣으면 3 빼기 1 이 되니까 2 곱하기 2의 3승 이렇게 되겠다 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얘는 2x 플러스 1을 미분하면 2가 되죠. 그러니까 이거는 fx, f'x dx라는 거예요, 사실. 그래서 바로 ln 2x 플러스 1 이렇게 0, 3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겠어요. 그러면 ln 7, 왜냐면 ln 7 빼기 ln 1이니까 얘는 날아가죠. 자, 그 다음 얘는 나누면 x 플러스 1분의 x 플러스 1 더하기 1이니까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생각하면 0에서 10까지 1 더하기 x 플러스 1분의 1 dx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x 더하기 ln l 요렇게 0에서 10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10 집어넣고 0 빼면 10 더하기 다 10이네요. 괜히 했네. 자, 그 다음 10 집어넣으면 ln 11 마이너스 ln 1이니까 얘는 0이죠. 그래서 얘가 답이다. 자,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x제곱분의 1 적분하면 마이너스 x분의 1이에요. 왜냐하면 x분의 1 미분하면 마이너스 x제곱분의 1이거든요. 요거 넘긴 다음에 적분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x분의 6, 2, 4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2분의 3 더하기 3이니까 2분의 3이 돼서 얘가 답이고요. 그 다음에 얘는 볼 것도 없이 얘인데 왜냐하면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sin x가 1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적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 나오죠. 0에서 2분의 파이인데 처음 넣으면 0이고 마이너스 1이니까 1 나오거든요. 요것만 생각하면 나중에 이거 두 배 한 거니까 2라고 바로 생각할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얘는 3파이 마이너스 x를 t로 치환하는 게 좋겠어요. 그러면은 3분의 파이를 여기에 집어넣으면 0이 되고요. 0이 되고 0이 되고 그 다음에 0 집어넣으면 3분의 파이가 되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미분하면 마이너스 dx는 마이너스, 그냥 dt가 되니까 dx는 마이너스 dt가 되는 거죠. 그러면 요렇게 0에서 3분의 파이까지가 되고 코사인 t의 dt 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러면 적분했으니까 사인 t 0에서 3분의 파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2분의 루트 3 이렇게 쓰면 되는데 사실 이거는 그대로 그냥 바로 마이너스 사인의 3분의 파이 마이너스 x로 두고 여기서 그냥 0에 3분의 파이 이렇게 적분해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넣어도 값은 똑같이 나오겠죠. 근데 이게 사실 좀 잘 모르겠다 싶으면은 치환적분을 써도 뭐 문제는 없다라는 얘기예요. 자, 7번인데요. 요거 1 적분하면 x고 lnx 적분하면 x lnx 마이너스 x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clears throat> 1 곱하기 lnx라고 생각을 하면 부분 적분을 할 건데 이렇게 적분, 이렇게 미분, 로다 3지 아니겠어요? 그죠? 로하고 다 하고 있으니까 로가 미분이죠. 그래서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죠. 그래서 x lnx 마이너스 적분의 1인데 요거는 x가 되는 거니까요. 그냥 외워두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없어지니까. 그러면 x lnx가 1에서 2 이렇게 되니까 2 마이너스 0이네요. 그래서 얘가 답이다. 그 다음에 x 세제곱 lnx면 로다 3지에 의해서 x 3승 4분의 1 x 4승 lnx 요거는 x분의 1이죠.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하면 4분의 1 x 4승 lnx 마이너스 적분 4분의 1 x 3승 dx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요게 1에서 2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2 집어넣으면 4분의 1에 2의 4승, 요거 1 집어넣었으니까 필요 없죠. 마이너스 16분의 1 x 4승에 1에서 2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4분의 1에서 16분의 1 빼니까 16분의 3 2의 4승, 그죠? 마이너스 16분의 1 이렇게 되겠네요. 마이너스에 마이너스니까 요거는 플러스가 되겠죠? 아, 그렇죠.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자, 9번. 요거를 한 번에 하면 되겠죠? 로다 3g라고 했을 때 g하고 다니까 얘가 미분인 거예요. 그러면은 x-1이 여기, 그러면 1이 여기, 2의 마이너스 x승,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x승 요렇게 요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x-1에 2의 마이너스 x승에 마이너스를 붙이고 1에서 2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승 dx, 여기가 1, 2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가 1을 집어넣으면 0이 되니까 필요가 없고요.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2승 이렇게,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x승 1, 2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은 이렇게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2 곱하기 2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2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2의 마이너스 1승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은 1번인가요? 그죠? 네, 얘가 답이에요. 자, 이 적분은 이게 미분하면 x 플러스 1에 2의 x승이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적분이면 하나씩 빠지겠죠? 그러니까 x 마이너스 1, 2의 x승 이렇게 돼서 0, 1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 요거 집어넣으면 첫 번째 건 0이고 뒤에 거는 마이너스 2, 그냥 1이죠? 그러면 여기가 이게 답인데, 뭐 이렇게 하지 말고 부분적분을 쓸 수는 있겠죠. 2x승, 2x승, 그 다음에 x1 로다 삼지니까요. 로다 삼지니까 지금 지수하고 다항함수하고 있으니까 얘가 미분이죠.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렇게 되니까 x2의 x승 마이너스 적분의 2x승 이렇게 되는 거니까 결국엔 얘는 요건 그대로 2x승이니까 x-1에 2x승. 자, 이게 적분을 하면 바로 이게 저기 뭐 바로 이렇게 할 수도 있죠. 2x 마이너스 4 이거 미분하면은 여기 앞에 2가 빠질 테니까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계산하면 2의 4승, 그죠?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나요? 그러면 이게 k인 거죠. 그러면 k 플러스 1은 2의 4승이니까 4가 나오겠어요. 이렇게 이게 너무 지금 어렵다라고 하면 2x 마이너스 4를 t로 치환하는 거죠. 그러면 2dx는 dt가 되니까요. 그러면은 2 넣으면 0 되고 4 넣으면 4가 되니까 2의 t승 dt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러면 2의 4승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것이다. 나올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얘는 ln x 마이너스 ln 2, 그러니까 요건 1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요거 구해라 라는 거죠. 그러면은 x ln x 마이너스 x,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x가 더 있으니까 요렇게 되겠네요. 1에서 2. 그러면은 요게 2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2, 그죠? 그 다음에 여기 1 넣으면 이거 없어지니까 플러스 2 이렇게 돼서 얘가 답이에요. 자, 요거는 x제곱 마이너스 1을 t로 치환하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 되면은 분수가 나와서 싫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다 t로 두겠어요. 왜냐면 이렇게 되면 나중에 루트 t가 생길 거 아니에요. 아, 그러면 또 막 루트 제일 싫어요, 세상에서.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두면 x제곱 마이너스 1은 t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미분을 하면 2x dx는 2t dt가 될 텐데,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지워, 아니, 그냥 이렇게 지워지는 게 아니죠. 2와 2가 지워지면 x dx는 t dt가 된단 말이죠. 그러면은 여기랑 여기가 합해서 dt가 되는 거죠. t dt. 그 다음에 여기가 전체가 t였기 때문에 아, 그러면은 t제곱 dt가 되는 건 확인이 됐고, 그 다음에 1 집어넣으면 0이 나오고요. 2 집어넣으면 루트 3이 나오죠. 그러면은 3분의 1 t 3승 0에서 루트 3까지니까 3분의 1 곱하기 3 루트 3이 돼서 이렇게 지워지면 루트 3이 답이 된다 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lnx, fx는 lnx 더하기 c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1을 넣으면 10이 나온다. 그러면 얘는 이렇게 10이 된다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2의 3승 구해라. 그러면은 얘는 3이니까 13 이렇게. 자, 15번인데 이거를 일단 그냥 sin x로 간단하게 두고 푸는 게 좋겠죠. 그러면 0에서 파이까지 x sin x dx가 되는 건데 로다 삼지에 의해서 x 1 sin x 이걸 적분하면 코사인 x가 되나요? 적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 x가 되겠죠? 그러면 요렇게 생각해서 마이너스 x 코사인 x 0 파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가 아니죠. 플러스가 돼야죠. 플러스 0에서 파이까지 코사인 x dx가 돼야겠어요. 자, 그럼 얘는 적분할 이유가 없어요. 코사인 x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0에서 파이까지니까 얘랑 얘랑 넓이 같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0이에요. 그 다음에 얘만 대입하면 되죠. 그러면 마이너스 파이 곱하기 코사인 파이니까요. 얘 마이너스 1이죠. 그러니까 이건 파이가 되겠어요. 0 집어넣으면 0이니까 필요 없고요. 그래서 얘가 답이에요. 자, 16번은 얘를 한 번에 그냥 로그 함수로 두는 게 오히려 부분적분할 때 편하지 않을까 싶어요. X 2분의 1 x제곱 로다 삼지에 의해서 그러면 여기 1-lnx고 여기가 미분하면 1이 아니고 마이너스 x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다. 그러면 2분의 1 x제곱 1 1-lnx에 1에서 2 이렇게요. 그러면 처음에 2를 대입하면은 1 빼기 1이니까 0 되면서 날아가고요. 그러면 여기 1, 1이면 여기 0 되는 거죠. 그러면 1이니까 2분의 1만 남겠다 라는 거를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 마이너스 값이 붙어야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마이너스니까 그럼 플러스 적분 1에서 2까지 2분의 1의 x dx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는 4분의 1 x제곱이 될 것이고요. 1에서 2가 되면 4분의 2제곱 마이너스 4분의 1, 그죠? 마이너스 4분의 2가 되니까 그러면 얘는 4분의 2제곱 마이너스 3이 되겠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서. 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건데 lnx를 적분하면 x lnx 마이너스 x였죠. 그러니까 이 자리에다가 x 마이너스 1을 집어넣는다고 생각을 하면 x 마이너스 1 lnx 마이너스 1, 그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그냥 2에서 6이다 생각하면 되겠어요. 그러면은 6을 집어넣으면 5 ln 5, 그죠? 마이너스 5 이렇게 되겠죠? 그럼 빼기 요거 2 집어넣으면 이게 날아가죠. 그러면 여기서 여기가 마이너스 1이 되니까 여기서 플러스 1이 되면서, 그죠? 그러면 5 ln 5 마이너스 4가 된다. 그래서 얘가 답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뭐 이거 대신에 x-1을 t로 바꿔서 문제를 생각하는 방법도 있겠죠. 그러면은 dx는 dt니까 큰 차이가 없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가 2 집어넣으면 1이고 6 집어넣으면 5니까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ln t dt, 그러면 여기가 t ln t 마이너스 t 이렇게 될 테니까 1에서 5다. 그러면은 5 ln 5 마이너스 5, 그죠? 플러스 1 이렇게 되니까 답은 똑같죠? 네, 결론은 뭐 같다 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얘는 요게 코스 파이 마이너스 x니까 2, 4분면의 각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0에서 파이까지 x 코사인 x dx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러면 로다 삼지에 의해서 x 1 코사인 x 사인 x 이렇게 되겠는데요. 자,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된다고 봐야겠죠. 따라서 마이너스 x sin x 0 파이 나오는데 사실상 0 넣고 파이 넣으면 다 0이니까 필요가 없어요, 이건. 자, 그러면 남은 거는 0에서 파이까지 sin x dx 인데 여기 아까 마이너스 하나 있었죠? 그 다음 여기 마이너스 들어올 테니까 두 개 합쳐서 플러스가 됐어요. sin x는 이렇게 되는데 아까 뭐라 그랬냐면은 여기가 1이라 그랬죠? 그래서 두 개 합치니까 2. 계산할 필요가 전혀 없는 그런 문제예요. 자, 19번.
X제곱 플러스 1을 t로 두면은 나중에 루트를 계산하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있어요. 자, 그러면 x제곱 플러스 1은 t제곱, x dx는 t dt가 될 거예요. 2는 지워질 테니까요. 그러면은 얘, 얘 합쳐서 dt가 된다는 얘기고요. 그죠? 그 다음에 얘는 t 아니겠어요? 그죠? 그러면은 t dt, 2t dt가 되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여기 0 집어넣으면 1이고 루트 3 집어넣으면 2가 되겠죠? 따라서 t제곱이고 1에서 2 인데요. 아니지. x dx는 t dt니까 이렇게 돼야죠. 그러면은 이게 계산 잘못했다. 3 나오고 여기는 3분의 2가 돼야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가 7, 그러니까 3분의 14, 얘가 답이 되겠네요. 자, 20번 lnx를 t로 치환하는 아주 전형적인 문제예요. 그러면은 x분의 1 dx는 dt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dt다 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1 집어넣으면 0이니까요. 2제곱 집어넣으면 2가 되고요. 그 다음 t3승 dt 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요. 4분의 1 t4승이고요. 0에서 2까지니까 4분의 1에 16 곱하면